오케이. 다음. 됐어.
막살라 허창현.
맞지? 아, 내 거 입어. 자, 잠깐.
어, 아니야, 아니야, 안 추워, 안 추워.
아니, 내가 벗어야 돼서 그래.
<laughs> 저기 남고 상어 씨.
걸, 걸치고 있어.
아, 잠깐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민트색 저지 너무 민트색 너무 귀엽다.
아유, 귀여워. 오케이.
상원이가 아 찬양이 가고 상원이 가자.
어, 그래.
아, 추워. 나도 저 장도
귀여워.
추워. 그니까 이게 이게 생각보다 금방 차가워져가지고.
귀여워. 다음.
아니, 이쪽으로 조금 두 걸음만. 어, 어 됐어 됐어.
어떻게 저렇게 약간 색이 저럴 수가 있지?
그니까. 귀여워.
색이 약간의 지능을 빼앗아가는 색이.
아니, 이거 너무 갸름피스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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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그냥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해.
기분 돌고 한번 찍자. 알겠어? 추워! 돌아가! 추워!
아유, 우리 창현이 혼자 신나가지고.
아니, 너무 아이돌 점프 아니야?
너도 달려갈래? 나 담아줄 수 있어, 얘들아.
편으로 달려가면 안 돼?
그래, 들어. 달려가, 가. 가, 가, 뒤에 찍어줄게. 에이씨.
행복이 가득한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잘하네, 얘들아. 이게 뭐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재석아, 뭐하는 거야?
재석이 영점 사라졌어.
얘들아, 총은 머리에 쏘는 거로, 머리에 쏘는 거야? 맞지? <laughs> 머리, 머리를, 머리에 쓰는 거야.
왜, 왜 안 되는 거지?
영 점 안 잡힌 재석이를 소개합니다.
아니, 나 계속 쌌는데 이게 안 되는 거니?
바보, 바보. 짱 바보.
아니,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저기요, 제일 저한테 가까이 오시면 깜장색밖에 안 보여서 화면에 잡는 게 없어요.
짱도.
아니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색 요렇게 차라락차락 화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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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자, 알겠어, 해줄게. 화려. 매우 화려. 적당히 화려. 어라?
왜?
<laughs> 이게 뭐야?
창현이 주제에 말이 많다.
그래, 창현이 주제에 말이 많다, 창현아.
조용히 해, 상원이 주제에 말이 많다.
얘 바보 아니야? 아이, 아주 그냥 아, 머리를 쓰는 거라고.
지능이 떨어져서 브라키오사우루스랑 티라노사우루스랑 구분도 못하는 주제에 알로사우루스가 뭔지는 아냐? 에휴.
알로사우루스가 뭔데?
알로사우루스도 모르는 지능 떨어지는 놈들이랑은 못 놀겠네.
너 종수형님의 장점 백한 가지 내세울 수 있어? 난 가능해. 못하지?
최종수? 장도에 개말하는 거야?
어이없네. 종수형님 친구야.
뭐?
왜, 왜 저기 검은색 물체가 여기 있다.
<laughs> 웃겨. 가! 티라노.
티라노.
뭐 하는 거야, 니네? 잠깐만. 아니, 내 사진. <laughs> 왜 나만 가, 빨리. 자, 이제 찬양이 너 찍어. 잠깐만. 가지. 안 돼, 안 돼, 안 돼.
창현이 잡아.
잡아.
창현이 잡아.
막아, 빨리.
상원이까지 빨랑 찍자.
알겠어. 오케이. 아, 귀엽다.
어, 잠깐.
어?
어?
세 개까지네.
어, 뭐야? 아니야.
까지네.
아, 진짜?
세 개까지인가 봐,
세
아하.
사진은.
개까지인가 봐.
슬프다. 저게 재석이가 굴러가지 않았을까?
없는데?
왜 없지?
여기 없는 거 같아.
이게 뭐야? 짱 귀엽잖아. 주찬이야. 야, 잠시만, 이게 뭐야? 심령 사진 아님? 애들아, 애들아, 찬양이가 심령 사진 찍어. 빨리 와봐. 미치겠다.
아닙니다만.
어, 재석아, 일로 와봐. 너 여기 서봐. 봐봐.
어, 이거 쌍현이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야, 허창현 너 일로 와봐.
아이씨.
<laughs> 아, 이 밤송이 뭔데? <laughs> 바보 같아.
이거 봐, 말이 팔랑팔랑거린다.
찬양인 동글동글해 옆에 가면.
동글동글.
동그래요. 아, 귀여워. 저거 아 파울 머리.
찬양이 꼴찌머리 보여주라.
어, 귀여워. 가비지 사운드야?
맞네.
영 점 맞췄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재석아. 웃기는군.
모임? 모임 왜 잘 쏴?
선양이 잘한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일 등입니다.
일 등이야, 저 언니?
아니, 야, 야, 민트색 옷이 뜨자마자 진짜 미칠 것 같았어.
이거는 제가 제일 낫네요.
아니, 나가면서 화면이 안 보여.
잠시만, 너네 점수 몇 점이냐?
이백육십구. 나 엄청 많이 했어. 재석이도 순위권 든 거 아니야?
어.
이백삼십오 점이면?
눈을 슬프게 해봐, 눈을.
어, 어, 어.
오.
아, 찬양이 표정.
찬양이 기본 디폴트 아니 저거?
아니, 근데 이게 있어. 낮아.
<laughs> 어떡해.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인데.
아니, 할 수 있어. 어, 아까, 아까 삼 초 컷이 진짜
아, 이걸 못해?
그니까 열 진심을 다해 웃었어 나.
웃겼는데. 진짜.
정수영님 욕했어 누가? 어? 성훈아.
언니 평온해요. 클램이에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이래야지. 어, 그.
어, 어, 서프라이즈인데?
음, 눈썹은 어떻게 해야 되지?
서프라이즈인데?
눈썹이 안 보이잖아.
왜 이렇게 슬퍼?
너무 억울해 보여.
계속 슬퍼.
어, 상어 표정이다.
음.
삐어 삐어 방금 재석이가 엄청 높게 나왔는데.
아니야, 그 눈을 그렇게 험악하게 두면 안 돼. 눈은 땡그랗고 입만 억울해야 돼, 그거. 왜 기쁨이 나오지?
그러니까 행복하잖아.
<laughs> 너 왜 그렇게 기뻐? 안 돼. 야, 나보다 나 네.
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그래, 너 한 번 더 하고 내가 한 번 더 해줄게.
아,
아, 어이가 없네. 아니, 야, 얼굴이 어려웠던 거야, 이거는.
이거 얘가 어려웠던 거야.
그래, 표정이 어려웠던 거야.
내가 입이 어떻게 저렇게 되냐고. 기상호 데리고 와, 기상호.
아, 또 나오잖아. 야, 너 해봐, 재석아.
어, 나?
해봐, 재석아. 아, 이거 잘 안 돼.
아니 잘하는데? 아니 새드인데?
어? 어? 우와, 이게 뭐야?
왜 돼?
삐어 앵거?
좀 더 조금만 낮춰보자, 너. 저 눈, 코, 입 맞춰서. 아니야, 좀 올려야 돼, 너. 어.
어, 됐다.
어!
어.
성공!
니네 왜 잘해?
상원이가 못하는 거임.
아니고.
이해할 수 없네?
원래 상원이 표정은 전부 다 바보 같아가지고.
네? <laughs>
재석아 와봐.
나랑 바꾸자.
여기 뛰어, 뛰어나와서 빨리 해줘야 하는데. 아니 바로 성공하잖아.
우린 동그란데 쟤네만 삐쭉삐쭉해. 그러게. 쟤 성겐 듯. 잉. 응. 고양이 만들어주기. 찬양이 기특해요. 고양이에요. 귀여워요. <laughs> 오, 야, 야, 아니, 쟤 지금 맨손이잖아. 우리랑 다르게. 쟤는 저게 가능한 맨살이라서. 잘하네. 그 더블 섹시야, 그러면은? 허창현 니도 탈 거지? 그럴 줄 알았다. <laughs> 가방 내려놓는 거 봐. 아, 내가 거기 가야 되는 거야?
왜 혼자 스컬래? 바보 멍청이. 바보래요. 또 가서 줄 서야 되니까 빨리 가자. <laughs> 진짜 상황이 바보 됐어.
약간 가족
가족 사진 맞긴 하지 이 정도면.
친구 사진?
우정 사실 친구도 아니야.
친구도 아니고 동갑도 아니야.
같이 남은 게 없는.
웃기.
아,
너도 가야지. 사실 뭔 잘못했어? 빨리 얘기해봐.
삼 점을 너무 잘 넣은 죄.
삼 점 다 넣었지.
꽁꽁꽁.
나댄대요.
꽁꽁꽁꽁. 꽁꽁꽁꽁. 너도 들어가 빨리. 재석아 걸로 들어간. 어? 저기 딱딱했는데 이상하다. 뭘 잘못했어? 뭘 잘못했어? 한 명씩 얘기해봐. 뭘 잘못했어?
나대지 않겠습니다.
자, 뭘 잘못했어?
뭐?
재석아 너만 나와라. 자, 자, 너 뭘 잘못했어? 빨리 얘기해.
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여기다 버리고 갈까? <laughs> 아니, 아니, 넌 못 나와. 넌 못 나와.
이렇게 하면 우리끼리 볼 수 있거든.
좋네.
어, 쉬는 김에 오늘의 종수 형님. 오늘의 종수 형님은요, 완전 귀여운 자고 있는 종수 형님. 짱 귀엽죠? 그리고 깡총 뛰는 종수 형님.
오늘의 종수?
분, 분하지만 이거 허창현이 뽑아줬습니다. <laughs>
내가 좀 뽑지.
하지만 내가 병찬이 뽑아줬죠? 정수형님! 최정수 그는 신인가? 엄마 나는 커서 최정수가 될래요. 최정수 펀치.
왜?
창현이는 안 때림.
찬양.
찬양이 안 때림. 창현이 때림. 최정수 펀치, 최정수 펀치.
에휴, 고상한 주제.
<laughs> 어이가 없네.
에이, 회전바구니 안에 너무 슬퍼.
정말 다행이야.
어.
정말 열심히 돌려줄 수 있었는데.
했으면은 우리 사- 약간 산송장처럼 갔을 듯.
재밌겠다.
싫어.
프롬라이드?
아까
그래? 재밌 탈래?
여기 올라간다.
저기 밖에서 인사했어.
탈래?
가자.
재석아 탈래?
<laughs> 나도 좋아해.
난 너무 좋아.
싫어.
어, 사진 찍어야지 컨셉 제대로 잡고.
같은 색깔만 입지 않아.
블랙.
민트.
레드. 야, 빨리 화이트 봐.
흰색.
화이트.
화이트.
파워레인저?
재석이 뭐해요? 찬양이 뭐해요? 우와.
여긴 내가 못 찍어요.
우와. 엄청 잘 들린다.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팬 서비스 해주는 거야?
열차가 곧 센트럴 스테이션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됐어. 오늘의 소감은?
나 계속 소지된 소지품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문이 열리면 천천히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무서웠어? <laughs> 너무 무서웠어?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즐거운 시간.
어.
짠. 너의 소감도 특별히 물어봐 줄게. 난 착하니까.
늘 그렇듯이 재밌었다? 회전바구니가 없는 건 너무 아쉬웠지만 그래도 다음번에는 꼭 원심분리기를 태워주는 걸로.
맞아.
원심 돌리기 뭡니까? 에?
아주 얘랑 타면 진짜 내 안에 있는 피가 혈장과 혈구로 나뉘는 <laughs> 이 내 전공 시간에 배웠던 거 그거 실시간으로 기억나.
타보면 알아요.
귀여워. 짠. 귀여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쟤 왜 저래? 쟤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 벽공하겠대. 외롭구나, 안쓰럽긴.
영중이 보고 싶다. 전영중이 해줬으면 좋겠다.
어? 왜? 아, 잠깐. 잠깐만. 말도 안 돼. 대체 왜? 대체 왜?
사십구 킬 뭐야, 당신?
아, 야, 재석아, 너 삼 등, 너 사 등이고 찬양이 어디냐?
나 십 등이야.
아, 귀여워, 뭐야. 왼쪽에 있어. 야, 어, 미, 저,
이십! 아니, 진수 너무 어이없다니까?
대박이다. 근데 내 점수가 왜 옆에 분보다 높아?
대박이다.
대체 왜? 재석이, 재석이 서른 킬, 사, 찬양이는?
고위험자라고 뜨는 게 너무 웃기거든요.
찬양이 영 킬이야? 아, 귀여워.
나 삼십사 킬.
귀엽다, 얘들아. 여기다가 봐줘. 쟤네 불러줘봐. 여기 봐줘.
입장하시면은 왼쪽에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그리고 착용하셨다면 오른쪽에는 은색 고리 만지지 않고 우리 앞에는 황금색 손잡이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영 점을 게임 시작 전에 맞춰야지, 재석아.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신의 취향에 맞게 우리 안전벨트 착용 부탁드립니다.
언제까지 형이 가르쳐줘야 돼.
착용 후에 하셨 후에 우리 은색 고리 만지지
됐어. 히.
들어가서 구독자 열차 출구 쪽에 있는 노란색 박스 안에 우리 유모차 주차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선 안에 유모차 주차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우정문만 양쪽 두 명이 만나 우리 안전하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출발 전 우리 어린이들 신장 확인 및 안전벨트 확인 후에 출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실 패스 착용 후에 우리 오른쪽에 있는 은색 고리 만져, 만져, 만지지 않고 우리 앞에 있는 황금색 상자를 잡고 이용하도록. 자, 모든 손님분들 안전확인 완료, 출발 준비 완료, 달려라 야야야호.
탑승 중인 손님분들께 혹은 탑승 대기 중인 손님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쌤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여덟 시, 잠시 후 여덟 시에 로투스 어드벤처 퍼레이드가 화려하게 시작될 예정입니다.
귀여워, 귀여워. 봐봐. 파울. 아, 파울. <laughs> 귀여워. 빨리 가. 달려, 빨리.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희 왼쪽으로 한 번만 더 이동하실게요.
어, 어,
포즈 고정 얼음, 하나, 둘, 셋, 얼음. 두 번째 포즈 촬영할게요.
어, 어.
두 번째 포즈. 포즈 고정 얼음, 하나, 둘, 셋, 얼음. 저희 얼음 할게요. 다시 촬영할게요.
끝.
롯데월드 어드벤처를 찾아주시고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선물을 준비했어요.
귀여워.
즐거운 소리가 들리네요.
너무 귀여워.
저 택시를 타고 즐거워하는 아이들이 보이네요. 행복이 가득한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